여기가 어디지? 아, 내가 왜 여기로 왔지?
은별아, 여기 왜 온 거예요?
그냥 걷다 보니까 우연히.
우연이 아니야. 여기가 우리 은별이가 살던 집이야. 은별이랑 나랑 아빠랑 할머니랑 가족들 다 같이 살던 집이야.
은별이가 살던 집인데 내가 왜 여기?
모르겠니? 백수정으로 살고 있지만 네가 우리 은별이니까.
아주머니 따님인 은별이랑 제가 전생에 어떤 인연이 있었나 보네요. 얼굴까지 닮았다고 하는 걸 보니까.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. 하늘에 계신 따님이 더 슬퍼하실 것 같아요. 그럼.
그래. 조금만 기다리면 은별이 너도 알게 될 거야. 네가 은별이고 내가 엄마라는 걸.